반갑습니다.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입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가 잘 들리시나요? 지금 비트코인 상황을 보면은 제가 지난 시간에 예상한 것과는 살짝 다르지만 뭐 미묘하게는 결국에는 상승을 했다는 점에서 다행스럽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4천만원대까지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좀 준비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은 비트코인 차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고 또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싶은 소식 함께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김치 프리미엄을 먼저 봐야 하는데요. 지금 현재 김치 프리미엄이 약 2.79%, 대략 2%에서 3% 정도로 김치 프리미엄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수치를 봤을 때는 뭐 막 그렇게 비정상적인 시장이 형성됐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고 2에서 3% 정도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김치 프리미엄 이 정도 낀 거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업비트 차트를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뭐 헌트나 하이브, 네, 뭐 온톨로지 가스, 스팀 코인과 같은 좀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이 지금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74% 정도의 상승, 36% 상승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상승을 이끈 것은 아무래도 이 아인이라는 코인이 엄청난 펌핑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기대 심리를 작용시켜줘서 이러한 펌핑이 일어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는 이제 뭐 잡 알트코인들, 잡코인들을 건드릴 시즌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메이저 알트코인 위주로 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코인은 별로 건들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고요. 오늘도 이제 메이저 알트코인들 위주로 차트 분석을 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한 가지 제가 좀 걱정스러운 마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잡코인은 지금 상황에 들어갔다가는 진짜로 크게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잡코인들이 올라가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 마지막 설거지라는 느낌이 전 강하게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코인은 되도록이면은 안 건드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유리하다. 추후 7월달 장을 맞이할 때 잡코인을 안 건드는 게 굉장히 유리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업비트 차트도 봤으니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제 공부방에서 이제 제가 지난 방송 시간에 뭐 체인링크, 뭐 에이다, 네, 뭐 이더리움, 뭐 비트코인 캐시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을 알려드렸는데요. 그 총 4가지 매매 전략을 알려드린 코인 중 오직 비트코인 캐시만 매수가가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는 약 9% 정도 수익을 보고 다 전액 전부 포지션을 익절한 상황이고요. 현재 제가 들고 있는 포지션 아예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차트를 보니까 우선 비트코인 차트를 먼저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현재 비트코인 차트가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선 지금 보게 되면 요 초록색 저항선, 이 초록색 저항선 부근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가격이 아래로 빠져줬었다면 지금까지는 이번에는 저항을 돌파를 했어요. 그쵸? 저항선을 돌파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선의 가장 기본적인 매매 제 방식 중 하나가, 가장 기본 스타일의 매매 방식 중 하나가 저항선을 돌파하면 조정이 왔을 때 매수를 한다라는 게 가장 심플하면서도 손익비가 굉장히 높은 매매 아이디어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저항선 돌파 이후 돌파했죠. 그다음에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 조정이 나온 그 가격대를 보면은 과거 저항선의 역할을 했던 초록색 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올라가지 않을까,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일어나면서 이런 형태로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이 과거에도 이러한 구간, 저도 이때도 매매를 그대로 했었는데 여기서도는 이렇게 올라갈 줄 알고 여기서 매수를 잡았어요. 근데 그 결과 가격이 더 아래로 크게 빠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수를 잡는 것은 제 원칙상 굉장히 맞는 일이지만 그 지난 사례에 빗대어 생각을 해봤을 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손절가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조정이 온 상황에서 현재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가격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저는 좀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매매 전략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저라면 뭐 현재 가격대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조금 이걸 크게 보여드린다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래꼬리 길게 나오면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면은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개인적으로 34,800달러에 1차 매수를 진입하고 2차 매수로는 34,400달러 정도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가격대에서 목표로 잡을 수 있는 목표 매도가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을 대비를 해서 좀 크게 욕심부리지 않고 이 정도 가격대 선에서 약 39,000달러까지는 한번 우리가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고, 39,000달러. 대신에 손절가를 조금 타이트하게 잡음으로써 약 34,000달러 이하로 가격이 빠진다면은 손절을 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차트를 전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요걸 좀 표현을 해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대략 보시면 대략 이 정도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고 요 아래 단계에서 요 아래 단계까지 온다면은 손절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목표 매도가는 이런 식으로 잡아서 여기는 목표 매도가 이렇게 잡게 되면 누가 보더라도 이 손익비 측면에서 목표 매도가는 높게 잡을 수 있고 손절은 짧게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를 하실 때 항상 이런 식으로 전략을 미리 먼저 세우고 들어가셔야지, 계속 그러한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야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만 골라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 올라간다, 나도 한번 따라가 봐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올라간다라면은 조정이 어디까지 오면은 내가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그다음에 만약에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네, 그러면 지금 들어가는 게 더 손익비가 좋은 자리일까, 아니면 더 떨어졌을 때 들어가는 게 손익비가 좋은 자리일까를 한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씩 더 늘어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비트코인 차트 전략 말씀을 드렸고요. 제발 저는 사실 이 한 번 더 3만 달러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의 double bottom 형태를 사실 기대를 했습니다. Double bottom 형태가 나오지 않고 그냥 가격을 그대로 끌어올려 줬기 때문에 뭐 이러한 저점을 못 잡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저점이 올라갔다라는 그런 시그널과 이 저항선을 뚫어줬다라는 그 시그널, 이 두 가지 시그널로 이번에 매수로 접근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러한 매매 전략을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차트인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접근하기가 사실 제 기준에는 별로 없어요. 이걸 꼭 굳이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할까 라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현재 차트로만 봤을 때. 제가 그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 저점, 이 7,720달러보다 더 높은 저점을 만들어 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저는 그 저점이라는 그 저점, 그 반등 나오는 시점을 1780달러로 잡고 1780달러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잡아보겠다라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1780달러까지 오지 않고 약 1800달러 정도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크게 올라줬습니다. 사실 20달러 차이로 매수 체결이 되지 않았지만 그렇게 큰 아쉬움은 없고요. 현재 제가 생각하는 그 시나리오대로 저점이 올려주는 형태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 정도를 맞췄다라는 것에 만족을 하고, 현재 가격대에서 조정이 더 깊게 내려온다라면은 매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겠지만 현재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에는 손익비가 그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이번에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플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본다면은 이런 식의 차트를 형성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차트가 좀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요 위에 선을 저항선, 요 아랫선을 지지선. 누가 봐도 가격이 해당 하얀색 선에서는 가격을 계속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 위에 하얀색 선에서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 리플 차트를 접근할 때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간단한 방법은 요 캔들이 가격이 더 조정이 오면서 이런 식으로 조정이 오면서 이 하얀색 선에 터치를 할 경우 내가 매수 포지션을 잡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근데 현재 아직 리플이 그렇게 조정이 심하게 깊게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리플 차트도 현재로서는 접근하기가 사실 애매합니다. 지금보다 약 한 2.7%, 약 3% 가격이 더 떨어진다라면은 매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겠지만 조금 더 리플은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에이다 차트입니다. 저는 지금 에이다 차트 굉장히 유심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에이다 차트 제가 지난 시간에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오랜 기간 동안 지켜왔던 이 하얀색 저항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쵸?
그런데 지금 이 하얀색 저항선을 누가 봐도 상방으로 이탈을 했습니다. 하얀색 저항선을 상방으로 위로 뚫어줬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하셔야 할 것은 이 삼각수렴의 방향성이 결정되면은 삼각수렴의 특징상 그 방향으로 계속 흘러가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재 그 삼각수렴이 상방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삼각수렴의 특징을 봤을 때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롱, 그러니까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차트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현재 이 분홍색 선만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 지워드릴게요. 헷갈리지 않게. 이 분홍색 선을 보면 누가 봐도 여기도 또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수렴 해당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 삼각수렴, 이 작은 분홍색 삼각수렴도 상방으로 돌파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한 번 더 가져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다는 조금 제가 매수를 한번 잡아볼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에이다 매매 전략을 한번 잡아볼 텐데요. 오랜 기간 뚫지 못했던 장기 저항선을 상방 돌파했으며 삼각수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해 볼 만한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1.33달러 1차 매수를 진행해 볼 것 같고, 뭐 2차는 사실 뭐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목표 매도가를 잡는다면 1.39달러에 1차 매도를 할 것 같고요. 2차 매도는 이 삼각수렴을 상방 돌파한다라는 전제하에 저라면은 여기까지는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6달러. 삼각수렴, 작은 삼각수렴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이 작은 삼각수렴도 하나의 삼각수렴으로서 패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현재 이 아래 지지선을 지지해주지 못한다면은 가격이 크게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손절을 타이트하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확대를 해서 한번 볼게요. 한 시간봉으로.
1.31달러 이렇게 에이다 차트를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에이다 차트 봐드렸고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 BNB 코인, 이것도 지금 차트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BNB 코인 같은 경우에는 BNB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장기 저항선은 아직 돌파를 해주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것도 에이다 코인처럼 어떻게 해서든 여기서 꾸물꾸물 움직이면서 돌파를 해준다면은 큰 시세 차익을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NB 코인도 상당히 괜찮은 진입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뭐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릴 수도 있어요. 저항선을 여기를 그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린다면 이 저항받았던 부분을 뚫고 조정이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러한 자리, 이 수평 지지선 이러한 자리나 그 다음에 이 밑에 지지선 이러한 자리에서 또 지지선이 겹치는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또 매수 관점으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BNB 코인도 마찬가지로 좀 접근하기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매매 전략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저라면은 현재 290달러 정도에는 1차 매수를 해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대략 285달러 정도, 요 정도의 2차 매수를 진행해 볼 것 같습니다. 목표 매도가를 잡는다라면 저라면은 우선 이런 식으로 수평 저항선을 그려서 차트가 이렇게 삼각수렴의 형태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을 열어둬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 310달러 정도의 1차 익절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차 접근으로는 약 340달러까지는 한번 열어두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손절가는 당연히 해당 요 하얀색 지지선 구간을 하방 이탈한다라면 과감하게 손절을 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280달러 요렇게 한번 접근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떨어진다라면은 손절가 살짝만 수정을 할게요. 277달러로. 이렇게 하면은 바이낸스 코인도 매매 전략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트론도 저는 지금 차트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트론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면은 이 장기 저항선을 마찬가지로 뚫어줬어요. 그쵸? 뚫어줬어요. 트론도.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온 상황인데 이 조정이 나온 이 구간이 수평 지지선으로 봤을 때 이러한 구간에 겹쳐 있는 구간, 현재 지금 수평 지지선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 추세 지지선에서도 살짝 겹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트론은 지금 차트를 보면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예요. 삼각수렴 이런 형태로. 그렇기 때문에 리플 아니죠. 트론 같은 경우에도 현재 매수 관점으로 좀 적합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무엇보다도 장기 저항선을 뚫었다는 점이 제가 매수 포지션을 잡는데 굉장히 큰 몫을 합니다. 장기 저항선을 뚫어줬기 때문에 트론 역시 한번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트론도 차트를 한번 매매 전략을 TRX 트론도 매매 전략을 세워본다라면은 저라면 1차 매수만 할 것 같고요. 현재 딱 지금 맥점이기 때문에 0.065, 그 다음에 목표 매도가로는 0.7달러 한번 1차 익절 자리라고 생각을 들어요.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여기서는 한번 1차 익절을 해줘야 되지 않나 싶고요. 혹시라도 강력하게 상방 돌파를 한다라면은 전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0.73달러 정도까지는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손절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개인적으로는 0.63달러 이렇게 한번 트론 차트를 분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비트코인과 트론, 그 다음에 뭐 봐드렸죠? BNB 코인, 그리고 하나 뭐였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에이다까지. 에이다, 트론, BNB, 비트코인 총 요 네 가지 종목을 위주로 다뤄드렸습니다. 해당 종목들이 가격이 오른다면은 저는 좀 기쁠 것 같고요. 이제 6월 말인데, 이제 6월 마지막 날인데, 7월 달에는 조금 암호화폐 장이 조금 더 활기차지면서 좀 펌핑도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7월 달에는 아마 라이브 방송을 못 할 것 같아요. 라이브 방송을 안 하고 계속 Telegram이랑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차트 분석에 관한 제 매매 아이디어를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 라이브 방송을 언제 다시 시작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7월 달에는 라이브 방송을 안 할 계획입니다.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여기 요 배너 보시면은 지금 와이즈 비트코인이라고 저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제가 홍보하고 있는 거래소예요. 해외 선물 거래소이다 보니 이제 상승장에서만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숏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숏 포지션으로 한번 내가 비트코인이나 뭐 다른 타 암호화폐로 수익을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와이즈 비트코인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날이 온다면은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이나 Telegram 방 오시면은 저랑 소통 가능하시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Telegram 혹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